안녕하세요. 오늘은 상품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상품 페이지는 음, 제가 팩트를 가져왔고요. 이 팩트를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열려져 있는 팩트가 있고요. 이렇게 중앙에 글씨가 한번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닫힌 팩트와 선크림을 같이 놓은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한 설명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 가셔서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새로 만들기 문서창이 열립니다. 폭은 팔백육십, 높이는 오천으로 하고 제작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새로운 창이 열리게 됩니다. 이제 타이틀 부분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린 팩트 이미지 한 개랑 닫혀있고 선크림과 같이 있는 이미지 한 개를 가져왔습니다. 이 두 개의 이미지를 활용해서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완성된 이미지를 보면 열려져 있는 팩트와 닫혀져 있는 팩트가 중간이 이어져 있습니다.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미지를 드래그 해볼게요. 이렇게 이미지가 불러와졌습니다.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이미지 사이즈를 조절해 주세요. 원하는 위치에 적당하게 배치해 주세요. 두 번째 이미지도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드래그를 해볼게요. 이렇게 두 번째 이미지까지 같은 창에 가져왔습니다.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사이즈를 조절해 볼게요. 적당히 내가 원하는 크기로 조절을 해주시고 사진을 위치시켜 주세요. 그러면 위에 있는 사진과 아래에 있는 사진이 경계선이 생기게 됩니다. 같은 종이 위에서 놓고 촬영을 했지만 지금 경계선이 생긴 게 보이시죠? 우선 상품 페이지의 중심을 잡아볼게요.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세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주시고 색깔을 넣어주세요. 레이어에 보시면 하얀 색깔 사각형이 생긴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T를 누르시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게 변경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중앙에 가이드 선을 세워줄 예정인데요. 컨트롤 R을 누르면 눈금자가 생기고 그 눈금자에서 가이드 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이드 선이 세워졌다면 하얀 색깔 네모는 삭제해주세요. 저희는 이 가이드 선을 중심으로 상품 페이지를 제작해 볼 예정이에요.
이 두 개의 이미지를 지우개를 이용해서 경계선을 한번 없애볼게요. 잘 이어질 수 있도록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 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살짝 지워주세요. 이동 툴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적당한 위치로 배치시켜줍니다. 잘 이어졌죠? 약간 아래 부분이 너무 색깔이 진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 레벨을 이용해서 톤 조절을 해줄게요. 너무 많은 레벨 값을 주면은 저렇게 티가 나니까 살짝만 주도록 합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그럼 닫혀있는 팩트의 이미지를 한번 봐볼게요. 이미지의 주변이 너무 지저분하게 제작이 되어 있네요. 저는 패치 도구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깔끔하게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는 닫혀져 있는 팩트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패치 도구를 이용해서 지저분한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고 살짝살짝 위치를 이동시켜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처음에 사진 촬영을 할 때 깔끔하게 촬영을 했다면 이 작업이 필요가 없었을 텐데 깔끔하게 찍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정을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상품 페이지를 만들 때 깔끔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작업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자에 있는 부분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예전에는 제가 도장 툴로 많이 작업을 했는데 요즘에는 패치 툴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요즘에 패치 툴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자 부분까지 꼼꼼하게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이 부분은 경계선이 있는 부분이라서 패치 툴로 하기보다는 도장 툴로 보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품에 있는 잡티 부분도 깔끔하게 보정을 해주세요. 이제 상품을 판매하는 상품 페이지이기 때문에 상품이 무엇보다도 깔끔하게 보여야 됩니다. 이제 잡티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 팩트의 이미지가 약간 그림자가 져서 너무 어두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음, 약간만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조정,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창이 뜹니다. 미리 보기를 한번 꺼볼게요. 요랬던 이미지를 이렇게 약간 보정을 해줍니다. 어두운 영역에 이제 커서를 이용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밝은 영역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밝은 영역은 영에 두고 어두운 영역을 삼십 정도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런데도 약간 어두운 느낌이 든다면 닷지 툴을 이용해서 약간 밝혀주세요. 두 개의 이미지가 아직 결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닷지 툴을 전체적으로 누르게 되면은 이제 톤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유의하시면서 닷지 툴을 사용해 주세요. 닫혀져 있는 팩트 이미지가 색지의 경계선이 이렇게 수평이 맞지 않습니다. 가이드선을 한번 내려볼게요. 지금 약간 아주 미세하게 안 맞는 정도인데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이미지를 틀어볼게요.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이미지의 방향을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처음에 글씨가 눕혀져 있는 것보다 지금이 훨씬 더 읽기가 편하죠. 구매자들에게 편안한 시선을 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색지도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의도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눕혀보고 나니 색지 그림자의 두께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종이라서 이제 끝부분이 약간 떠서 그런데 이 부분은 도장 툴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마지막까지 같은 라인으로 그림자가 들어갈 수 있도록 정리를 해줍니다. 저희가 각도를 약간 틀었기 때문에 이미지가 저렇게 팩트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 부분은 역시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넘어간 부분을 약간 지워주면 돼요. 간단하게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운데 부분에 글을 한번 넣어볼게요. 내용은 이 글을 그대로 끌고 오겠습니다. 글씨는 중앙에 맞춰주시고요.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중앙 정렬에 잘 맞춰주세요. 세 개의 글씨를 모두 선택해 주시고 중앙 정렬을 눌러주세요. 이제 이 아래 부분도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둥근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적당한 사이즈로 하나 제작을 해주세요. 지금 주황 색깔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색상 오버레이를 통해서 핑크 컬러로 변경을 해줄게요. 색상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가운데로 위치시켜주세요. 문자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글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사이즈를 조절해 주세요. 문자 도구를 이용해서 내용을 붙여 넣어 줄게요. 글자의 크기를 키워주세요. 글자의 폰트는 나눔 고딕을 사용해 볼게요. 글자의 폰트는 나눔 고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글자 색깔은 그레이 컬러로 변경을 해주세요. 글자가 약간 큰 것 같아서 약간만 줄여볼게요. 자, 이제 상세 설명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복사하시고 내용을 붙여 넣어주세요. 사이즈를 약간만 줄여주세요. 메인 글보다 글자 폰트가 작아야 됩니다. 왼쪽 정렬을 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위치시켜줍니다. 이제 글씨 아래 부분에 이미지를 두 장 넣어 볼게요. 지금 너무 어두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dodge tool을 이용해서 약간만 밝혀줄게요. 노출은 오십 정도로 선택을 해주세요. 닷지를 눌러주세요. 여기에 이미지를 두 장 넣을 예정이기 때문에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세요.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 색깔을 넣어주세요. 두 개의 이미지를 넣을 거기 때문에 한 개의 레이어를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Alt키를 누르고 드래그 해주세요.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가운데에 중앙 가이드 선을 잘 지켜주시면서 동일한 간격을 떨어뜨려 주세요. 그러면 오른쪽 하단 부분이 이제 비어져 있는데 이 부분을 마저 채워볼게요. 사각형 도구 툴을 이용해서 영역을 선택해 주시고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 안에 색상을 넣어주세요. 지금은 흰색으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흰색 레이어가 되었고요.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레이어 스타일 창이 뜨면 색상 오버레이로 가셔서 색깔을 변경해 주세요. 핑크 컬러를 눌러주시고 원하는 컬러를 선택을 하면 그 색깔로 바뀌게 됩니다. 저희는 밝은 회색으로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밝은 회색 영역으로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저렇게 스포이드 형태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클릭해 주시면 그거와 동일한 색깔로 변경이 됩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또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컬러로 사각형이 변경됐습니다. 지금 위에는 사진이고 아래는 오버레이로 저희가 색깔을 넣은 거기 때문에 사진과 이제 경계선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살짝살짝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건 이미지가 선택되어 있는 상황이었고요. 저희는 새로 추가한 사각형 컬러 색상을 선택을 해주시고 살짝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적당한 위치로 배치시켜 주시고요. 저 네모 두 칸에 넣을 이미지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열려있는 팩트고요. 또 다른 하나는 닫혀져 있고 뒤집혀져 있는 팩트입니다. 우선 열려져 있는 팩트 이미지부터 한번 배치를 시켜볼게요. 열려져 있는 팩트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내가 이 이미지를 넣고 싶은 색상 상자도 선택을 해주세요. 지금은 왼쪽에 있는 색상 상자에 넣을 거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색상 상자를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도 Shift 키를 누르면서 선택해주세요. 선택하셨다면 단축키를 이용해서 맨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레이어 창에 내가 선택한 이미지와 내가 넣고 싶은 색상 상자가 선택된 게 보입니다. 이 두 개의 레이어 사이로 Alt 키를 누르면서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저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넣을 수 있는 아이콘으로 변경이 됩니다. 클리핑 마스크를 씌워주게 되면 이미지 앞에 클리핑 마스크 아이콘이 생기고 이미지의 노출이 사각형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미지가 사각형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원하는 위치로 이미지를 옮겨주시고요. 이 이미지의 위치가 마음에 든다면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E를 눌러서 이미지를 잘라주세요. 이미지가 잘리게 됩니다. 두 번째 이미지를 넣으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를 가져왔고요. 내가 넣고 싶은 곳은 오른쪽 하얀 색깔 상자입니다. 하얀 색깔 상자를 선택해 주시고 Shift 키를 누르면서 화장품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단축키를 이용해서 맨 위로 이미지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올라와져 있다면 두 개의 이미지 사이에 Alt 키를 누르면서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클리핑 마스크를 씌울 수 있게 됩니다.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 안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원하는 위치로 이미지를 옮겨주시고요. 이미지가 약간 작은 것 같기 때문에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약간만 키워줄게요. 정확한 이미지 위치를 선택을 해주시고 엔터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이미지의 형태가 맞다면 컨트롤 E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미지가 이렇게 잘리게 됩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두 개를 넣어봤습니다. 이미지가 너무 어두운 것 같으면 dodge tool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약간만 밝게 설정해주세요.
열려있는 팩트 이미지도 약간 밝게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다면 오천의 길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래에 저렇게 많은 공간이 있는데 상품 페이지를 만들 때 저 아래 공간까지 다 사용을 하겠지만 오늘은 강의로 이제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르기 도구 툴을 선택을 해주시고 자르기 도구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까지 이렇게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르기 도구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보이지 않았던 색깔, 보이지 않았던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거는 지금 네가 이렇게 자르기 도구 툴로 자르게 되면 네가 보이지 않았던 이 부분에 이미지가 존재를 했지만 이제 이 이미지가 사라지게 된다. 그래도 괜찮겠느냐 하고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까지 이제 설정을 잘 해주시고요. 위에 부분도 약간만 줄여줄게요. 자, 이렇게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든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미지가 잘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자르기 툴을 한번 눌러볼게요. 아래 부분을 조율을 하면은요, 아까 전에는 보였던 숨어져 있던 이미지들이 지금은 다 사라져서 깔끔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자르기를 할 때 이미 그 부분들이 다 잘려 나간 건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페이지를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강좌의 목표는 이 두 개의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번 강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